산막에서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옷도 뭐 그냥 되는 대로 입고 뭐 그냥 대충대충 그렇게 살기가 마련이죠. 그런데도 또 가끔씩은 좀 품위 있는 그런 복식을 좀 갖췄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때도 있어요. 산막에 가장 어울리는 복장은 역시 우리 개량 한복입니다. 검정색으로 오래전에 제가 정말 해가지고 입고 또 입고 했더니 이제 다 해져가지고 뭐 바지 자크도 안 올라가고 이거 하나 정말 진짜 이거 하나 어디서 구해야 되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던 차에 오늘 정말로 그런 선물을 받았습니다. 집에 와서 선물로 받아온 그 옷들을 펼쳐놓고 또 입어보고 이렇게 희죽희죽 그렇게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예, 사람이 뭐 살다 보면은 뭐 이런저런 선물을 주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합니다. 어떤 선물이 가장 마음에 와닿고 그 고마움을 느꼈을까요? 그것은 그 당시에 내가 가장 필요로 했던 그런 어떤 선물을 마치 내 마음을 이 꿰뚫어 보듯이 그렇게 상대방을 배려하고 정말로 정성을 담아서 그렇게 해주는 그 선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산막에 있다 보니까 뭐 이런 어떤 생활 한복을 즐겨 입게 되는데요. 너무 오랫동안 입었던 것 같아요. 뭐 앞자쿠가 고장이 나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런 옷을 하나 좀 장만을 해야 되지 않나. 근데 막상 이제 이런 거 사러 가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뭐 시간이 없고 뭐 돈이 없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어디서 파는지도 잘 모르고 또 이제 갈 엄두가 안 나는 거죠. 근데 오늘 정말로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지금 혼자서 입어보고 이렇게 이리저리 둘러보고 이렇게 혼자서 희죽거리면서 좋아하는 중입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마음으로 제가 깊이 깊이 이렇게 간직을 하겠고 또 여러분들께도 제가 이런 어떤 마음의 선물을 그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기분 좋은 밤입니다. 네, 정말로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면 살아오면서 정말로 많은 선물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고 또 고마움도 그렇게 느끼지 못했죠. 그러나 이제 나이가 이만큼 되고 보니까 그때 제게 그런 선물을 주셨던 사람들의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 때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깊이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저도 이렇게 남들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그렇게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챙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노래 한 곡 올립니다. Oh Danny Boy. 비록 좀 슬픈 노래긴 하지만은 왠지 오늘은 이 노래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Danny boy, the pipes ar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감사합니다.
The summer's gone and all the flowers falling. 'Tis you, 'ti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But coming back when summer's in the meadow, oh, when the valleys hushed and white with snow, 'tis I'll be here when sunshine or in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love you so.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 십리도 가서 발병난다. But coming back when summer's in the meadow, oh, when the valleys hushed and white with snow, 'tis I'll be here when sunshine or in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love you so.